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세상보다 더 큰 사랑 내 안에 가득해. 예수님 만난 후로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세상보다 더 큰 기쁨 내 안에 가득해. 예수님 만난 후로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를 바꿔요. 예수님 모습으로 모든 사람 변할 거예요. 세상을 바꿔요. 예수님 사랑으로 온 세상 변할 거예요. 세상보다 더 큰 사랑 내 안에 가득해. 예수님 만난 후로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세상보다 더 큰 기쁨 내 안에 가득해. 예수님 만난 후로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를 바꿔요. 예수님 모습으로 모든 사람 변할 거예요. 세상을 바꿔요. 예수님 사랑으로 온 세상 변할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친구들과 선생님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예배가 되어지지 않아요. 찬양과 말씀에 자리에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은혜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기쁘게 주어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부요한 분이시지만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가난하게 되심은 여러분을 부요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아멘.
샬롬, 꿈꾸는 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요즘 날씨가 추웠다가 따뜻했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미세먼지가 막 왔다가 갔다가 정말 알 수 없는 날씨예요. 날씨는 이렇게 달라지고 변화되고 알 수가 없을 때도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달라지거나 변하지 않고 또 항상 우리를 사랑하신답니다. 아멘. <laughs> 자, 짜잔! 이것이 무엇일까요? 오, 맞아요. 선물 상자예요. 선물을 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선물을 받을 때도 기분이 좋지만 줄 때도 기분이 좋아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크고 좋은 선물을 주셨어요. 무엇인지 알아요? 아는 친구들은, 아는 친구들은 엉덩이를 두둥두둥두둥두둥두둥 두드려 볼까요? 오, 아는 친구들 많네. 그 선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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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것을 기쁘게 줄 수 있대요. 오늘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쁘게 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해요. 자, 다 같이 말씀 들으러 고고고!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돈을 모으고 있었어요. 그들은 도움이 필요했어요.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도와달라고 편지를 썼어요. 마케도니아 교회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도 들려주었지요.
마케도니아의 성도들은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가진 것도 많지 않았지만 기쁜 마음으로 헌금했어요. 그들은 힘들어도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기쁘게 주었죠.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도 그처럼 헌금하라고 격려했어요. 나눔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기뻐하며 주세요. 우리도 기뻐하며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요. 예수님은 하늘의 모든 좋은 것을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원래 가진 것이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었어요. 고린도 성도들은 마케도니아 성도들만큼 가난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는 돈이 충분했어요.
부족한 사람들에게 가진 것을 나눠주십시오. 그러면 모든 사람이 필요한 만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기쁘게 주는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말했어요. 우리가 헌금하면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형편이 어려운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하세요. 그러면 도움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죠.
기쁘게 주는 것은 여러분이 예수님에 관한 기쁜 소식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선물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하시려고 가지신 모든 것을 주셨어요. 자신의 생명까지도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고 가진 것을 나눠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기쁘게 나눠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선물로 예수님을 주셨다고 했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늘의 좋은 것들을 다 버리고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정말 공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우리를 위해 버리심으로 아낌없이 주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도 주시고 사랑도 주셨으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아낌없이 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처럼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생각해 보세요. 나무에 잎이 돋고, 자, 이렇게 좋은 과일들이 열리는 것은, 자, 농부의 수고, 햇, 햇살 때문일까? 바람 때문일까? 좋은 물 때문일까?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렇게 좋은 과일들이 튼튼하게 잘 열릴 수 있는 것은 해와 바람과 물과 사람이 맛있게 먹기까지 하나님이 돌보시고 질서 있게 다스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 편하게 먹고 자고 잘 자라게 해주신 것 감사, 또 숨을 편하게 쉬고 잘 달리고 말도 잘하고 친구들과 선생님, 부모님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것, 또 맑은 하늘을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이 주셨음을 알고 감사해야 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인사하고 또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른 친구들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어야 해요. 기쁘게 줄 수 있어야 해요. 내가 가진 이 맛있는 과일들을 몸이 불편하셔서 힘들어하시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계시다면 기쁘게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장난감이 하나나 혹은 두 개인 친구가 있다면 내가 가진 로봇이나 인형을 기쁘게 줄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도움이 필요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도와주세요 하고 바울 사도가 편지를 썼어요. 그러면서 어, 부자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돕겠다고 기쁜 마음으로 헌금한 마케도니아 교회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어요. 내가 가진 것을 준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도 기쁘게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감사드리고 또 나도 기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을 기쁘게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심지어 목숨까지도 주신 것을 감사드려요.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우리가 가진 것을 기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